우리는 평생 동안 이런 질문을 품고 살아갑니다. 내 인생의 의미는 무엇일까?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문화인류학자 토마스 힐란드 에릭센은 노르웨이의 국민책이라 불리는 인생의 의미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치 의미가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서 운이 좋거나 노력한 사람만이 그 비밀을 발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의미는 어딘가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관계와 시간 속에서 만들어지는 이야기라고 에릭센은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의미는 정해진 답을 찾는 시험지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써 내려가는 나만의 서사이기 때문입니다. 에릭센은 오늘날을 과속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스마트폰 알림, 끝없는 콘텐츠, 준비가 되기도 전에 밀려오는 새로운 선택들. 속도가 미덕이 되어버린 세상에서 우리는 정작 중요한 감정을 놓치곤 하죠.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인가? 누구와 있을 때 내 마음이 건강해지는가? 어떤 순간에 나는 살아있다고 느끼는가? 이 질문 앞에서 잠시 멈추는 것이 의미 탐색의 첫걸음이라고 에릭센은 말합니다. 에릭센은 생애 후반 암을 진단받습니다. 그는 병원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삶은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엮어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구나. 그 후 그는 남은 시간 동안 연구와 삶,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다시 정리해 인생의 의미를 완성했습니다. 이 책이 노르웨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도 의미는 거창한 곳이 아닌 살아내는 하루 속에 있다는 이 통찰 때문이었습니다. 에릭센은 말합니다. 인생의 의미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사건을 엮어내는 방식에서 태어난다라고요. 오늘 제가 소개할 75세 이선호 씨는 평생 성실하게 회사를 다녔고 가족을 먹여 살렸지만 정작 가까운 사람들과는 마음을 나누는 법을 몰랐던 분이죠. 은퇴 후 5년 선호 씨의 하루는 늘 똑같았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 공원을 산책하고 집에 돌아와 신문을 보고 TV를 켜놓고 낮잠을 자고 저녁이면 혼자 소주 한 잔 기울이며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뭐 이렇게 사는 거지. 별다를 게 있나. 그렇게 중얼거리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동네 복지관 게시판 앞을 지나가던 선호 씨의 발걸음이 멈춰 섰습니다. 알록달록한 전단지 하나가 눈에 들어왔거든요. 아마추어 극단 늦은 봄 단원 모집. 나이 제한 없음 60세 이상 우대. 연기 경험 전혀 없어도 됩니다. 함께 웃고 울고 성장하실 분을 찾습니다.
특히 무뚝뚝한 노인 역 배우 절실히 구함. 선호 씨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연극이라니 쓸데없는 짓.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전단지가 자꾸 눈에 밟혔습니다. 특히 무뚝뚝한 노인 역이라는 말이 묘하게 마음에 걸렸죠. 다음 날 선호 씨는 자신도 모르게 그 극단의 연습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머 어르신, 혹시 우리 모집 공고 보고 오신 거예요? 지나가다가. 하하, 지나가다가 3층까지 올라오시긴 힘드셨을 텐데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마침 오늘 첫 연습이에요. 난 연기 같은 거 해본 적도 없는데. 완벽하세요. 우리가 찾던 분이 바로 어르신 같은 분이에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필요하거든요. 선호 씨는 영문도 모른 채 연습실 안으로 함께 들어갔습니다. 그곳엔 이미 67명의 중장년층 사람들이 둥그렇게 모여 앉아 있었죠. 첫 연습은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시작됐습니다. 서로 짝을 지어 대화를 나누고 상대방을 소개하는 시간이었죠. 선호 씨는 환갑을 갓 넘긴 명숙 씨와 짝이 되었습니다. 어머, 저는 이명숙이에요. 올해 62이고요. 남편이랑 떡볶이 가게 하다가 접고 이제 뭐 좀 재미있는 거 해보려고 왔어요. 어르신은요? 이선호요. 75. 취미가 뭐세요? 없는데. 가족은요? 딸 하나 있어. 아이고, 딸 좋죠. 자주 만나세요? 바빠서 잘 못 만나. 사실은 달랐습니다. 딸 수진이가 몇 번이나 전화를 걸어도 선호 씨는 항상 응, 알았어 같은 짧은 대답만 했고 만나자는 말에도 바쁘니까 괜찮다며 피하곤 했죠. 딸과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어떻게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평생 몰랐던 겁니다. 첫 번째 연습이 끝나고 연출가가 대본을 나눠줬습니다. 제목은 늦은 대화였습니다. 선호 씨가 맡은 역할은 혼자 사는 70대 아버지였죠. 멀리에 사는 딸이 명절에 찾아왔지만 아버지는 말 한마디 제대로 건네지 못하고 어색하게 시간을 보내다가 딸을 돌려보내는 이야기였습니다. 대본을 읽던 선호 씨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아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지 뭐. 건강은 괜찮으세요? 혼자 계시니까 걱정돼서요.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대본을 읽으면서 선호 씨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치 자기 이야기를 쓴 것 같았거든요. 연출가가 물었습니다. 선호 씨, 이 아버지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글쎄, 딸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닌가? 그러자 짝인 명숙 씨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오히려 딸이 너무 소중해서 폐 끼치고 싶지 않은 거 아닐까요? 그 말에 선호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명숙 씨가 자신의 마음을 정확히 꿰뚫어 본 것 같았으니까요. 일주일에 2번 선호 씨는 극단 연습에 빠짐없이 나갔습니다. 처음엔 억지로 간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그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연습하면서 연출가는 자주 물었습니다. 이 순간 아버지의 진짜 마음은 뭘까요? 대사 뒤에 숨은 진심은 뭘까요? 그 질문에 답하려면 선호 씨는 자기 자신을 들여다봐야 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딸이 사랑해요, 아빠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아무 대답도 안 해요. 왜 그럴까요? 말을 못하는 거지. 평생 그런 말 안 해봐서. 그럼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뭘까요? 나도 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그런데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지. 그 순간 연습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선호 씨의 눈가가 붉어졌고 명숙 씨는 조용히 티슈를 건넸습니다. 그날 연습이 끝나고 명숙 씨가 선호 씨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르신, 오늘 연기 진짜 좋았어요. 진심이 느껴졌어요. 연기가 아니라서 그런가 봐. 그게 제일 좋은 연기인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요. 연습을 시작한 지 2달쯤 됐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밤 선호 씨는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습니다. 딸 수진이에게 전화를 걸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결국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아빠? 응, 나야. 무슨 일 있으세요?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 아니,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요즘 뭐하니? 일은 괜찮고? 네, 괜찮아요, 아빠. 근데 아빠 정말 괜찮으세요? 아빠가 먼저 이렇게 전화하시다니. 너에게 미안하구나. 지금까지 너한테 관심 없는 아빠처럼 굴어서. 아빠, 저 이번 주말에 갈게요. 같이 밥 먹어. 전화를 끊고 선호 씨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말 한마디가 이렇게 어려웠는데 또 이렇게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드디어 공연날이 다가왔습니다. 선호 씨는 긴장되면서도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객석에는 딸 수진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선호 씨가 초대한 유일한 관객이었죠. 무대에 오른 선호 씨는 대본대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대본에 없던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수진아, 아빠가 그동안 말을 못했던 건 말하는 법을 몰랐던 거야. 하지만 너를 생각하지 않은 날이 단 하루도 없었어. 너는 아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사랑한다. 객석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이가 눈물을 닦고 있었고 다른 관객들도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수진이가 무대로 달려왔습니다. 수진아, 미안하구나. 이제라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지금 선호 씨는 극단의 정식 단원이 되었고 명숙 씨를 비롯한 극단 사람들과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저녁을 먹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딸 수진이와는 매주 일요일마다 통화를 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두 번은 꼭 만나서 밥을 먹습니다. 어느 날 연습이 끝나고 명숙 씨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요즘 표정이 많이 부드러워지셨어요. 처음 왔을 땐 정말 무서웠는데 뭐가 달라진 거예요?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사람이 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달까. 토마스 힐란드 에릭센은 그의 책 인생의 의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어딘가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관계와 시간 속에서 만들어지는 이야기다. 선호 씨는 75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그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의미는 거창한 성공이나 명예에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연습실에서 함께 웃고 울던 사람들, 무대 위에서 진심을 나누던 그 순간들. 딸과 나눈 짧은 통화 한 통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딸 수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요즘 행복하세요? 응. 그런 것 같아. 인생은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천천히 써 내려가는 이야기더라고. 여러분, 혹시 지금 의미를 잃고 방황하고 계신가요? 혹시 나이가 들어서 이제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선호 어르신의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의미를 찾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는 것을요. 오늘 누군가에게 먼저 말을 걸어보세요. 새로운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에릭센의 말처럼 인생의 의미는 거창한 곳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내는 하루, 그 안의 작은 순간들 속에 있으니까요. 오늘 에릭센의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인생은 정답을 찾는 시험지가 아니라 천천히 쓰여가는 이야기다. 나이가 들면 더 이상 성취나 경쟁을 중심에 두지 않습니다. 대신 관계가 깊어지면서 하루의 온도가 더 세밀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에게 가까워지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도 익어가는 것이 아닐까요? 75세의 무대에 올라 진짜 자신을 발견한 이선호 씨처럼 여러분도 오늘부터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사색연구소와 함께 여러분의 인생을 더 깊이 바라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